오방내외 안위 제신진언. 오방의 모든 신을 안위하는 진언. 나무사만다 못다남 옴도로도로 지미사바하. 나무사만다 못다남 옴도로도로 지미사바하. 나무사만다 못다남 옴도로도로 지미사바하. 보궐진언. 옴 호로호로 사야부케 스바하. 옴 호로호로 사야부케 스바하. 옴 호로호로 사야부케 스바하. 보혜향진언. 옴 스마라 스마라 비마나 사라마하 차크라바훔. 옴 스마라 스마라 비마나 사라마하 차크라바훔. 옴 스마라 스마라 비마나 사라마하 차크라바훔. 무량수여래 근본다라니. 나모라 트나트라야야 나막아랴 미타바야 타타가타야 아르하테 사막 삼부타야 타냐타 옴 아무르테 아무르토 두바베아무르타 삼바베 아무르타 가르베 아무르타 시테 아무르타 태제 아무르타 비후림테 아무르타 비후림 타가미네 아무르타 가가나 키티카레 아무르타 둠누 비스바레 사르바르타 사다네 사르바카르 마크레 삭사얌카레 스바하. 바즈라 구루 만트라 진언. 소원성취 소망성취. 옴 아훔 바즈라 구루 페마 시티훔. 옴 아훔 바즈라 구루 빠드마 시티훔. 옴 아훔 바즈라 구루 페마 시티훔. 옴 아훔 바즈라 구루 빠드마 시티훔. 옴 아훔 바즈라 구루 페마 시티훔. 옴 아훔 바즈라 구루 빠드마 시티훔. 따라보살 진언. 어, 달라이라마 예방진언. 질병 예방 마음평화. 옴 따레 뚜따레 뚜레 소하. 코로나 바이러스 퇴치 진언. 옴 따레 뚜따레 뚜레 소하. 옴 따레 뚜따레 뚜레 소하. 대보루 각다라니. 나막 사르바 타타 가타남 옴 비프라 가르베 마니 프라베 타타타 니다르산에 마니마니 수프라베 비마레 사가라 감비레 훔 훔 즈바라 즈바라 붓다 비로키테 구샤디스 티타 가르베 스바하.
정본 관자재보살 여의륜주 나무 못다야 나무 달마야 나무 승가야 나무 아리야 바로기제 사다야 모지사다야 마하사다야 사가라 마하 가로니가야 하리다야 만다라 다냐타 가가나 바라지진 다마니 마하무다레 루로루로 짓다 하리다예 비사에 옴 부다나 부다니 야등 불정심 관세음보살 모다라니 나모라 다나다라 야야 나막아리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로 니가야 다냐타 아바다 아바다 바리바제 인해해 다냐타 살바다라니 만다라야 인해해 바리마수다 못다야 옴 살바작수가야 다라니 인지리야 다냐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돗다 오야야미 사바하. 대불정 능엄신주 타다타 옴 아나레 아나레 비사다 비사다 반다반다 반다니 반다니 바이라 바즈라 파니 파트 훔부룸 파트 스바하 나모 스타타 가타야 수가타 야르하테 샤맥 삼부타야 시담투 반트라 파다스바하. 발보리심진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 믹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 믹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 믹 원성취진언 옴 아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옴 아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관세음보살 멸업장진언 옴 아르느께 사바하 옴 아르느께 사바하 옴 아르느께 사바하. 언변을 뛰어나게 하는 진언 옴 바라네 다마에 사바하 옴 바라네 다마에 사바하 옴 바라네 다마에 사바하. 약사 유리광 여래 진언 나무 바가바제 비살사구로 병유리 바라바 아라사야 다타 아다야 아라하제 삼맥 삼붓다야 다냐타 옴 비살서 비살서 비살사 삼모아제 사바하.
나무 바가바제 비살사구로 병유리 바라바 아라사야 다타 아다야 아라하제 삼략 삼부타야 다냐타 옴 비살서 비살서 비살사 삼모아제 사바하. 나무 바가바제 비살사구로 병유리 바라바 아라사야 다타 아다야 아라하제 삼략 삼부타야 다냐타 옴 비살서 비살서 비살사 삼모아제 사바하. 어, 반야심경 산트 산스크리트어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 사바하. 가떼가떼 빠라가떼 빠라삼가떼 보두이 스와하. 가떼가떼 빠라가떼 빠라삼가떼 보두이 사바하. 가떼가떼 빠라가떼 빠라삼가떼 보두이 스와하. 금강반야바라밀경 금강경 진언 산스크리트어 나모 바가바테 뿌라기야 빠라미따 예 옴 이리띠 이실리 슈로다 비샤야 비샤야 스바하. 나모 바가바테 뿌라기야 빠라미따 예 옴 이리띠 이실리 슈로다 비샤야 비샤야 스바하. 나모 바가바테 뿌라기야 빠라미따 예 옴 이리띠 이실리 슈로다 비샤야 비샤야 스바하.